오늘은 연기랑 브런치 카페 가기로 했습니다. 하이한 지 별로 안 됐어요. <laughs> 뭐 한 거야?
주무질절.
<laughs> 이런 것까지 도와준 거야?
응.
나는 딱 10만 명만 있으면 좋겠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어. 더 이상은 내가 컨트롤하고 싶지 않아. 어그로도 많을 것 같아.
약간 한 공간에 대한 그 영상이 너무 짧아, 너는.
그거 왜 그런지 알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냥 후딱후딱 찍어버리고.
맞아. 왜 그런지 알아? 몰래 찍어야 돼. 아무도 몰라야 돼.
음.
과 동기들만 몰랐으면 좋겠어.
모를걸?
그치, 몰라야 돼.
요즘에 그런 브이로그가 하도 많아가지고.
맞아, 맞아. 난 빨리 받고 싶어서 그날 여름이었거든?
응.
그러면 내 방 창문에서 소리가 나잖아. 트럭. <laughs> 쿠팡 딱 아저씨 소리가 나면 잽싸게 의자에 올라가서 쿠팡?
<laughs>
그래서 쿠팡인 거야.
친구 아니야?
그래서 새벽 2시에 바로 받았어, 나.
그거 하나 차이면 나는 이미 120을 못 겪어봤잖아. 사람들 하는 말로는 120을 겪어본 사람은 60으로 못 돌아간대. 근데 나는 겪어보질 않았으니까.
음,
아니, 근데 그걸 한 입에 넣었어?
응. 아, 떨리지 마.
역시 배고팠냐?
어. 나 커피라니까?
그런 거지, 이거.
음.
빨리 뭐해? 안 좋아? 어, 조금이네? <laughs>
무인이야?
아, 이게 상징이 그거야?
아, 난 확실히 얘가 좋다. 얘 귀엽다. 어, 커피 빨아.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이렇게 집게로 딱, 딱, 딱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저게 쿠션 역할에서?
어, 어. 근데 나는 이런 거 살 바에 그냥 유니폼을 사겠어.
갑자기 겁나 커.
어때?
큰 게 안 보이네.
네.
좀 큰 게 필요해서요.
오늘도 브이로그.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늦었어. 늦었어.
오늘 공항철도 썰 한번. 아니, 제가 이제 월요일 시간표는 늦게 끝나요. 그래서 집 가는 시간이 퇴근 시간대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공항철도를 타면 금방 내려요. 그래서 문 옆에 이렇게 앞에서 서 있었어요. 문 이렇게 그랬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타려고 하는 마음은 이해돼요. 왜냐면 집 가려고 하는 마음이니까. 그랬는데 꾸역꾸역 타더니 제 엉덩이에 자꾸 남성분이 허벅지를 자꾸 대는 거예요. 불쾌하게 온도가 닿을 정도로. 넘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대는 건 나는 상관없어. 그러든가 말든가 관심 1도 없는데 계속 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불쾌해서 이거는 좀 약간 불쾌한데? 라는 선이 이제 되자 저는 이렇게 떨어지면서 좀 붙지 말라는 듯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살짝 옆으로 가고 좀 표정도 좀 찡그려 보고 너만 힘든 거 아니다. 나도 힘들다. 우리 같이 집 가야 되는 그런 동지애가 있잖니? 이런 느낌으로 그랬는데 계속 달라붙는 거야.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서 얼굴을 쓱 봤어. 쓱 봤는데 핸드폰을 들고 있더라. 핸드폰을 쳐 들 수 있으면 뭐 천장을 이렇게 잡고 타든가 아니면 뭐 지지할 수 있는 곳을 뭐 찾든가 아니면 뭐 짐이 많아서 그런 거면 아, 짐이 많아서 그러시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아, 그것도 아니면서 내 엉덩이에 진짜 허벅지를 대더라. 아, 나 너무 불쾌했어요. 일부러 그런 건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그랬어요. 그런 마음이 아니기를. 이 바지를 버리고 싶을 정도로. 나 이거 오늘 처음 입어봤거든요. 테무에서 산 거거든. 이건 쉬인 거. 아무튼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추워? 이걸 한번 해볼까? 고민이구만. 귀찮아. 하지 말자. 피스타치오? 맛있나? 얼마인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5,000원 넘어가면 안 산다. 이게 얼마예요? 5,500원? 오늘은 이걸 사봤어요. 오예스! 피스타치오인데 그냥 궁금한 거예요. 요즘에는 두바이 초콜릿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두바이 초콜릿이 유명해지면서 피스타치오가 더 인기가 많아진 느낌? 그래서 이런 상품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한번 두바이 초콜릿은 못 먹어봤지만 한번 먹어보겠다, 이거는. 그래서 OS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스타치오가 대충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똑같아, 냄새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한 번쯤 사볼 만한? 오늘의 OOTD 이렇습니다. 아니, 왜 오늘부터 날씨가 추워졌나요? 그래서 너무 좋다. 그냥 막 제출하고 갑니다. 집이 좋다. 나는 학점은 나중에 생각한다. 이렇게 살면 안 돼. 아니, 여러분, 제가 스트레스 받아서 노래방에 왔거든요. 과제 스트레스로. 근데 옆방에서 커플이 싸운 것 같아요. 저 노래 고르고 있었는데
네.
지금도 싸우고 있어요. 지금도 싸워. 나 노래 부르고 있는데 저 그래서 모르는 척하고 데이시스의 Love Me More Leave Me Now 부르는데
모든 건 너에게 달렸어 라는 가사가 불었는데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어떡해요? 지금도 싸워요.
어떻게 나 이거 노래 불러도 되는 거야? 하필 내가 여기서 이 방을 잡았어. 어떡해. 이 노래
갑자기 고민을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불러? 화해하라는 의미로, 싸우지 말라는 의미로 그런 노래를 불러줘야. 이거다.
제목으로 곡을 검색합니다.
싸우지 말아요. 행복하게 연애하세요. 사랑인가 봐. 부르겠습니다. 싸우지 말아요. 싸우지 말아요. 사랑하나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따라 웃고 있는 걸.
엘리베이터가 고장 나가지고.